기회와 아이디어의 창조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진행은 유순근 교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천재들의 사고방식 중 생각의 시각화, 생각의 시각화가 되겠습니다. 천재들은 생각을 시각적으로 만듭니다. 르네상스 시대에 있어서 창조성은 괄목할 만하게 팽창하였는데 다빈치와 갈릴레오처럼 회화나 도해에서 방대한 지식을 기록하였을 뿐만 아니라 전달하였습니다. 갈릴레오는 자신의 사상을 시각화하여 과학을 대변혁하였으나 그의 동료들은 전통적인 수학과 언어적 접근만을 사용하였습니다. 천재들은 최소한의 언어 기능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들만이 다른 방식으로 정보를 표현할 수 있는 공간적, 시간적 능력을 개발합니다. 갈릴레오는 이탈리아의 철학자, 과학자, 물리학자, 천문학자입니다. 그는 이탈리아 토스카나지방의 피사에서 태어났으며 7남매 중 장남이었습니다. 아버지 빈센초 갈릴레이는 유명한 연주가로 음악 이론에 관해 중요한 연구를 일부 남겼습니다. 아인슈타인이 문제를 생각할 때 도해를 사용하여 주제를 형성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매우 시각적인 정신을 갖고 있었고 추리를 수학이나 언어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오히려 시각과 공간적 형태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는 단어와 수가 사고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는다고 믿었습니다. 오늘은 생각의 시각화에 대해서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다음 방송은 신기한 결합과 관계 형성에 관해서 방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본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